아끼려고 했더니 아유, 어쩔 수 없어. 이번에 어쩔 수 없어. 샷건 다 나와야 돼. 한발 됐고, 아이콜 나와야 돼. 그렇지 좋아. 이번 작전 괜찮아. 이거, 이거 너무... 하, 이거 여기서 쓰면 안 되는데. 클리 먼저 한 마리 잡고 뒤로 빠져, 뒤로 빠져 아, 비켜, 빌! 아, 깜짝이야 아, 빌리또 지랄, 연병 꿀값을 떤다, 지금 저거 우선순위라는 게 있는 거야, 우선순위라는 게 자. 잇 아이차 어, 이래서 두 봐야. 이건 큰 이득인데? 됐어. 이러면 다. 어, 좋아. 화염병 준비. 탄이 그래도 두발 나오는 바람에 여기가 문제입니다. 됐어. 아, 진짜 헤드샷 아니면 저한발안 주고 아니면 두발해 주거든. 여기서 아홉 발. we this all right ready 나 침몰래 침몰 하지만할수 있을 것 같습니다. 빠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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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빌, 가 네가 쏴야지, 네가 쏴야지. 난 총화, 총, 총알이 없어. 박사파이. He's been infected for a long time. We call them b l o t e r s b l o t e r 박세수 Okay, got it. I hate to interrupt your little biology lesson, but can we get the fuck out of here, please? 와 이거 무기지 업이드를못 하고 있으니까 <laughs> 진짜 진짜 박세구나 <laughs> 아 뭐야 지금 왜 헛발질을? 와 샷건 탄 다섯 발이라고도 탄을 안 주네 또. 가기 여기, 여기, 여출해야돼기 여기, 여여긴아탄때문에기빨리 아. 빨리. 어쩔 수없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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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문에 기 여기, 여여 이제 이 옆에 있는 곳으로 가야 돼. 이제 이 옆에 있는 곳으로 그냥서다 되었나? 어... 이옆가는아직을 흘리고 야 고마워. A, B, C 플랜이 다 A, B, furthermore, test, she could take. h s o i o i Jesus. What do you know this guy or some? Frank. Who the hell's f r a 테스토 조엘의 파트너였고 혼자서 살기 힘드니까 이런 세상에는 뭐 그룹이나 <목소�« <목소리나> 파트너를 만들어서 생존율을 높이는 거지. 뭐 어떤 사람은 그룹을 이뤄서 뭐 착하게 살기도 착하게 착하게 살 수가 없어. I Reckon he didn't want to turn. Yeah, guess not. Well, fuck him. 내 플레이를 보다 보면 멍하니 보게 된다고, 너뿐만 아니야. 못하면 못한다고, 잘하면 잘한다고. 걔네들이 입이 이렇게 벌리고, 아, 좀비처럼. 아, 꿀버터 성공화, 고맙다. 그래, 제 방에 지금 5천명이나 있는데도 채팅방, 채팅이 없습니다. 채팅이. 가끔 이런 생각한다.

샷건탄 최대한 아껴서, 이 다음 챕터에서 다 진짜 열과 성을 다해서 네 발. 몇 발이야, 그러면? 여섯 발? 여섯 발. 와, 생존자 있으면 여덟 발인데. 여기도 어려운 구간입니다. 여기는 일단 총을 최대한 안 쓰는 걸 목표로 하겠어요. 이 다음 챕터부터 또 어려우니까. Keep your foot on the clutch, and when we get to I know how to pop a clutch. How the hell you don't care? Just don't fuck it up. All right, Ellie, get ready. 안 어려운 구간이 없어 이제 Hey, good job, kid. Bill, not helping Ellie, we're gonna give it another go. Stay focused. 자 던지기를 최대한 이용해서플레이를 하자 사건은세발이상 절대로 나이 안돼 빌네가안넘나고 내가 안넘받고스나 제 뒤에 있는 거 하나. 가자, 가자, 가자. 조금 더 밀어, 조금 조금 더 밀어도 돼. 됐어, 뒤로 빠져. 아 지랄, 염병똥을잘 아주. 총알 한발 샤. 시피야, 시실라야 실패라고 땀을 맞았다고 <목소리> 엄마야 엄마야 엄마엄엄야야 own, my own, my o 이 n my 실 w n my 지금 또 뭐야? 네가 해야지, 네가 해야지, 그렇지. 그렇지. 마지막 웨이브를 보고 벽돌 위치를 확인하자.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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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들이 왔어. 자, 자, 짜요. 아직 한놈 남았다. 한놈 남은 거 아니야? 벽돌 위치, 벽돌 위치. 지금 안 돼, 지금 안 돼. 벽돌, 벽돌 죽고 가야 돼. 다음 챕터 이용해야 돼. 가자. 아오는 그래도 한번 했네. 아, 힘들어. 진짜 이거 한 구간, 한 구간이 너무 힘들어. <목소리> 여러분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목소리> <목소리> That girl nearly got us killed. You gotta admit, she did hold her own back there. <laughs> you ain't gonna make it. Oh, oh. Uh, here. What's this? You'd be amazed at how many cars still got gas in them. Appreciate it. Look, Bill. Well, um, about your buddy back there. Uh, That's a tough deal. 아 진짜 한 편의 영화를 보는듯이 막... <목소리> 그러다 게임이 끝나고도 여운이 진짜 장난 아닙니다. 이 게임은. 난 그런 엔딩 좋아하거든. 뭔가 많이 생각하게 하는 막 그런? 게임을 회차를 거듭하면 할수록 뭔가 새로운 의미를 항상 발견을 해. 심리적으로 약간 플레이하는 사람도 되게 감정 몰입을 하도록 Is sleeping. Okay, I know it doesn't look like it, but this here is not a bad read. Only one problem, right there, to be continued. I hate cliffhangers. Where did you get that? Uh, back at Bill's. I mean, all this stuff was just lying there. What else did you get? Well, here. This make you all nostalgic? You know, that is actually before my time. <laughs> that is winter though. Oh, man. Well, better than nothing. Oh. I'm sure your friend will be missing this tonight. Mm -hmm. Light on the reading, but it's got some interesting photos. Okay, now, now, Ellie, that ain't for kids. Whoa! 빌리... How, how well, oh, <laughs> 빌리 게이였어. <laughs> bye bye, 연출이라는게 이런거지. 상황에 따른 노래나 뭐 이런 효과나... 이런 카메라 앵글. 이런 걸 굉장히 적재적 소에 잘넣어놓은 게임이야. 특히 이 다음 장면은 진짜 되게 멋지지. i'm not even tired. 다 이렇게 화면 전환되는 이런 거나 정말 잘 만드는 게임이야. yeah p t 이런 카메라인 걸 진짜 분위기를 잘 만들었어요. Easy. Holy shit. Are we gonna help him? Put your seatbelt on, Ellie. What about the guy? He ain't even hurt. 와 연출봐. 아, 노래하고, 오 묘하 게 상황이, 안 맞을 것같 은데, 또 이런 연출로 맞아 되게 몰입하게 된다니까 okay. Okay. 별거 아닌 것같은 연출 인데. 아야 아아아이아형형형아아아 아, 아. 아, 형, 형, 형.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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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중단 이 새끼 눈깔 봐이 새끼야 인마 사람 죽이는 눈깔 봐봐 내 눈깔 내 눈깔 봐봐 내 눈깔 봐봐 이나 눈깔 이 눈깔 이, 이, 이 순간 이 새끼가 너 인마 목젖 없었었어 애를 떨어지자 학대범 새끼 학대범 갔다가개갈리간장와이새끼아이제예이 한 명, 지금 한명 죽인 소리지? 이건 엘리가 한명 죽인 소리야. 칼 소리가 착착착 낫지. 착, 착 저는 누가 받아? 모릅니다. 이 병신은 그 뒤에서 분명히 병신 같은 하나는 넘어오거든. 대신에 이제 바보를 노려야 되지. 아, 이 새끼 여기 넘어오니까 또 저, 저, 저기로 넘어가면 어떡해? 또 넘어갔고, 넘어갔고, 엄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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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사선, 사선, 사선... 아, 맞았지, 아, 맞았습니다. 지금 반피... 하지만, 해채채 체! 해채채 체! 채 h e 체! 채 e y hey, h e 채채 e y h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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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봐봐 봐봐 h 다니까 e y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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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놈이 저기 있어저 기타 등등이 또 와가지고 엄마야 잠르겠노나이 온다. 겠 e 나도 모르겠어. 나도 모르겠어. 나도 모르겠어. 나도 모르겠어. 나나 이 놈이 이리로 오면. 저러겠다. <목소리> <헉>! 내가 누구게? <목소리> 앉아. 응, 바보 같은 놈. 아. 네가 넘어오면. <목소리> 앉아 예비군이야. 헤이. <laughs> <laughs> 이래 쟤는 저어리버리는 엉뚱한 곳을 보고 있지. 이때가 노물잡을 유일한 기회. 흠흠흠흠흠흠 a l r i g h I t h i n e l a of t h u k e a h I guess so. g 피가 <라보> 조금 달아가지고 아, 어, 그래도 이게 그나마 조금 <라� braise> 조금 채워줄 거야. 여기도 되게 어려운 구간이었지. 애들이 나오고 또 추가인원 세명더네 명인가 더 나오니까 어려워, 어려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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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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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이프 4분의 1개 여기서 이 많은 것에서 얻은 게 테이프 4분의 1개 이거 달 i 니어 겨우라 a 만 i b a j i i 노업글 황무지를 어떻게 올려 게임을 잘안 몰라도 죽어가면서 플레이하는 걸 누가 보겠어 오케이, 도적 새끼들 지나가는 사람을 잡아서 옷을 코딱 벗긴 다음에 신발은 신발대로, 면은 면대로, 실크는 실크대로, 보세는 보세대로 모았지. 저런 식으로 분리수거는 왜하는지몰라 어, 이거 왜안 먹어줘? 먹지 않겠습니다. 도그레벨 또 먹으면 또 의심은 의심할 거고. 아니 저걸 안 먹어야 돼. 지나가면 못 먹으니까. what? About the ambush. 저런 거 의심하다니. 요책안 먹겠습니다. 이게 아마 메디킷을 조금 더 치료하는 걸 건데. 진짜 유혹이 막 곳곳에 두 살리고 있구나. 하지만 이 유혹을 난다 다 거부하고 난 어쨌든 꾸역꾸역 깰 것이다 아 연막탄 업그레이드 안 하면 진짜 지옥이 지옥이야 연막탄 업그레이드를 했을 때그 범위가 너무 그 넓어져서 닥돌하기가 좋은데 아 연막탄이 제일 걱정이지 지금 how about you let me go first and keep your voice down? don't